신앙의 기본을 다지며 우리들의 신앙을 되짚어보는 시간, 신앙의 정석 시즌 1에서는 성부 하나님에 대해 살펴봅니다. 그 두 번째 시간, 하나님의 계시 시작합니다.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여러분은 계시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어떤 분들은 기도하다가 마음이 뜨거워지고 또 무언가 깨달음이 오면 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경험은 매우 주관적인 것들입니다. 계시라는 말은 우리의 주관적인 체험을 의미하는 말이 아닙니다. 계시는 신학적인 단어인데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아야겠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초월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이성이나 우리의 경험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오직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때에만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당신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당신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행위를 가리켜서 계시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실까요? 예로부터 기독교 신학은 계시를 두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바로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입니다. 시편 19편 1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이 구절을 보면 비록 들리는 언어도 없고 소리도 없지만 모든 창조 세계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창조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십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창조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시는 것을 가리켜 일반 계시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창조 세계를 통해서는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연을 통한 하나님의 계시를 이야기하던 시편 19편은 7절에 와서 새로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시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하나님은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시기도 하시지만 여호와의 율법과 증거, 그분의 교훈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드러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을 통한 계시를 가리켜서 특별 계시라고 부릅니다. 존 칼빈이라는 분은 이 성경을 안경에 비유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자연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 수 있지만 그때 하나님은 희미하게만 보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이 성경이라는 안경을 끼고 하나님을 보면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명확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연 만물, 즉 일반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시기도 하시지만 성경이라는 특별한 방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계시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생각할 때 성경이 어떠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는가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단들도 성경을 하나님의 계시라고 그렇게 말하기 때문이죠. 저는 이제부터 성경에 나오는 세 가지 구절을 함께 살펴볼 텐데 이 세 가지 구절에는 세 가지 질문이 나옵니다. 이 성경의 세 가지 구절에 나오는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성경이 어떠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우리에게 드러내 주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명기 6장 20절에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실은 25절까지 읽어야 하는데 시간 관계상 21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후일에 내 아들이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나니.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여서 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뒤에 시간이 흘러 후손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때 자손들에게 출애굽의 이야기를 들려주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권능을 드러내셨는지, 또 그분의 백성을 어떻게 인도해 내셨는지 그 이야기를 들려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 계시인 성경은 이야기의 형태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교리의 요약이나 규칙의 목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이스라엘이라는 큰 민족을 이루시고 다윗 왕을 통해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시고 성전을 세우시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메시아를 약속하신 그 거대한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십계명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의 형상을 절대로 만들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이방 민족들은 거대한 신전을 짓고 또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이방 민족들이 신전을 만들고 신상을 세운 이유는 교육적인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이방인들은 신전에 들어가서 그 거대한 신상을 보면서 자신들이 섬기는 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에는 이러한 신전이나 신상을 만드는 일이 엄격하게 금지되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었을까? 이스라엘은 신상이 아니라 이야기를 전수함으로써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몇 년 전 우리나라에서는 역사 교과서 논쟁이 있었지요. 특별히 우리나라의 건국이 1919년인지 1948년인지 또 건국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두고 보수 진영과 진보 진영이 논쟁을 벌였고, 그러한 논쟁은 지금까지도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건국이 언제인지 또 건국의 주체가 누구인지가 왜 그렇게 중요한 문제일까요? 이것은 이야기가 가지고 있는 힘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어떠한 이야기를 나 자신의 이야기로 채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정체성과 우리가 지향해야 할 가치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어떠한 이야기를 마음에 두고 살아가느냐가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시키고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형성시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이 누구인지, 어떠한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인지를 가르쳐주는 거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구절은 사도행전 2장 11절에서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시 2장 전체를 읽어야 하는데 시간 관계상 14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 높여 이르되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오순절이 이르렀을 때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게 되고 마침 예루살렘에 순례를 하러 온 유대인들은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한 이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성령이 임해서 각 나라의 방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제자들을 보면서 유대인들은 이 어찌 된 일이냐라고 질문을 하고 있지요. 이 질문에 베드로는 일어나서 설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의 설교를 자세히 보면 베드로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의 죽음, 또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승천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치 신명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손들에게 출애굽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처럼 베드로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베드로의 설교에서 구약의 모든 이야기가 예수님의 이야기로 새롭게 해석이 됩니다. 이것은 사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성경 해석의 방법입니다. 누가복음 24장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과 시편에 기록된 모든 것이 예수님을 가리켜 기록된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경 이야기의 핵심, 이 모든 이야기의 클라이막스가 바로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성경의 모든 이야기들을 해석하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란 어떤 곳입니까? 교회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곳입니다. 우리는 교회에 함께 모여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또 예수님의 이야기를 함께 고백하고 또 예배를 통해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 자신을 새롭게 이해하게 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형성되는 것이지요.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형성시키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마지막 구절은 베드로전서 3장 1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형성시키시고 그렇게 우리는 세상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도대체 왜 그렇게 살아가느냐, 혹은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느냐라고 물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때 대답할 것을 준비해 놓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슬리 뉴비긴이라는 선교학자가 있는데요. 이 레슬리 뉴비긴은 우리가 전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질문을 일으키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우리의 모습을 보고 당신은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당신은 왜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의 이야기를 통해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야기의 연쇄가 일어납니다. 구약의 이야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통해 새롭게 해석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통해 형성된 우리의 변화된 삶은 세상을 향해 하나님을 드러내는 새로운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의 몸이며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계시를 삼위일체의 형태로 이해할 수가 있게 됩니다. 성부는 계시자이시고 성자는 계시이시고 성령은 계시됨입니다. 성부께서는 성자를 통해서 당신을 계시하시고 성령은 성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편지로 만드셔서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시는 것이지요. 정리하겠습니다. 계시란 하나님께서 당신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행위입니다. 그 계시는 두 가지 형태로 구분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연을 통한 일반 계시와 성경을 통한 특별 계시입니다. 특별 계시인 성경은 교리의 정보나 혹은 실천의 목록이 아니라 우리에게 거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하나님의 창조, 이스라엘의 선택, 왕들의 이야기, 또 선지자들을 통한 메시아에 대한 기대와 같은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절정, 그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교회 안에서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이야기를 고백하고 그 이야기에 참여함으로써 새로운 삶을 형성하게 되고, 그런 우리의 삶은 세상을 향해 하나님을 드러내는 또 다른 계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것입니다. 언젠가 마더 테레사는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하나님의 몽당 연필입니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부족한 우리를 당신의 몽당 연필로 삼으셔서 계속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계십니다. 하나님 손에 붙잡힌 몽당 연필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야기를 써내려가시도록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립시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이 세상에 드러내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